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는 Seven Wands가 나와서 오늘 뭐 바쁠까요? 열심히 이것저것 끝까지 마무리를 잘하시면 결과물이 좋을 걸로 보입니다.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3 펜타클이 나왔죠. 3 코인이 나와서 혼자 할 수 없고 너와 나 우리 협동해서 뭔가 완성하는 하루. 같이 열심히 해서 뭔가 결실 맺는 하루로 보입니다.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에이스 소드가 나왔죠. 뭔가 이성적으로 판단, 결심하지 않을까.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 이렇게 해봐야겠다. 칼을 뽑는 하루로 보입니다. 토끼띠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에이스 컵이 나왔죠. 오늘은 뭔가 소통이 잘 될까요? 행복할까요? 물처럼 유유히 흘러가는 하루일까요? 뭐 데이트가 잘 될까요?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King Wands가 나왔죠. King Wands가 나와서 내가 원하는 거 성취 믿고 따르고 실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는 Ten Coin이 나왔죠. 아우, Ten Coin 반짝반짝 이거 정말 카드처럼 이렇게 결실 있고 행복하고 뭔가 결실, 소득 있는 돈이 이렇게 반짝 돈을 만질 수 있는 하루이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말띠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5컵이 나왔죠. 5컵이 나와서 약간 내 마음이 약간 조금 처음에는 오전에는 조금 마음이 좀 상한 일도 있다가 오후에는 풀어지고 뭐 하루하루 살다 보면 뭐 이런 날 저런 날 있지 않을까. 내 마음의 멘탈을 잘 잡아보시기 바랄게요. 양띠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는 Queen Wands가 나왔죠. Wands 여왕이 나와서 정말 활동적이고 여왕처럼 열정적으로 여장부처럼 남자 못지않게 힘차게 오늘 달려가는 하루로 보입니다. 원숭이띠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구소드가 나왔죠. 뭔가 약간 뭐 미리 뭐 걱정하고 고민하고 하지만 미리 고민할 거 없고 뭐 닥치면 대로 닥치는 대로 뭐라죠 이거를 돌직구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닭띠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는 펜타클 여왕이 나왔죠. 그래서 안정적이고 결실 있고 풍요롭고 행복한 날로 보입니다. 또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잖아요. 자, 개띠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는 소드2가 나왔죠. 뭔가 이성적으로 고민하고 이게 좋을까 저게 좋을까, 뭐 여기 계속 다닐까 말까, 이 사람을 계속 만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 있는 하루로 보입니다. 이럴 때는 맨 처음 게 좀 맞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돼지띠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나이트 완즈가 나왔죠. 나이트 완즈에서 뭐 활발히 달리는 하루, 너무 바쁜 하루, 힘찬 하루, 잘 주변도 살피면서 조심히 잘 달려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운세 마치겠습니다.